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실제 법원에서 일어난 흥미로운 권리금 분쟁 사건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풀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사건 개요. 이 사건은 2022년 대전지방법원에서 다뤄진 권리금 청구 소송입니다. 원고는 A씨, 피고는 B씨예요. A씨가 대전 서구에서 운영하던 주점 D를 B씨에게 넘기면서 시작된 이야기입니다. 사건 배경. A씨는 2020년 5월부터 주점을 운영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2022년 7월 11일 B씨와 권리금 1억 4천만 원을 받고 가게를 넘겨주기로 계약을 맺었습니다. 권리금이란 가게의 영업권과 시설을 포함한 모든 권리를 말해요. 계약 조건은 이렇게 정했어요. 계약금 2천만 원, 중도금 3천만 원, 잔금 9천만 원을 나누어 지급하기로 했죠. 하지만 B씨는 약속을 지키지 않았어요. 여러 차례에 걸쳐 총 3,450만 원만 주고 나중에 2천만 원을 추가로 줬습니다. 분쟁 발생. A씨가 계산해보니 받지 못한 권리금이 8,681만 5,136원이나 남아 있었어요. 그래서 A씨는 B씨를 상대로 이 돈을 달라고 소송을 걸었습니다. B씨는 이렇게 반박했어요. A씨가 전기요금 200만 원을 안 내서 내가 대신 냈고 수도관이랑 뒷문도 고쳤어요. 그리고 가게 시설에 큰 문제가 있어서 고치는데 1억 원이 넘게 들었으니까 더 이상 권리금을 줄 필요 없어요. 법원의 판단. 법원은 B씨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첫째, 계약서의 공과금은 잔금 지급일에 정산하기로 되어 있었고 B씨가 전기요금을 대신 냈다는 증거가 부족했기 때문이에요. 둘째, 계약서의 현재 상태에서 시설 및 집기류 일체 승계라고 적혀 있었어요. 이는 B씨가 가게 상태를 다 확인하고 그 상태 그대로 넘겨받겠다고 약속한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시설 문제가 있다고 해서 권리금을 안 줘도 된다는 주장은 받아들일 수 없었죠. 판결 결과. 결국 법원은 A씨의 손을 들어줬어요. B씨는 A씨에게 8,681만 5,136원을 지급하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리고 2023년 1월 1일부터 1월 6일까지는 연 5%, 그 다음 날부터는 연 12%의 이자도 함께 내야 해요. 소송비용 분배. 가장 중요한 소송비용은 어떻게 됐을까요? 법원은 소송에서 진 B씨가 모든 소송비용을 부담하라고 판결했어요. 이는 민사소송의 기본 원칙으로 소송에서 진 쪽이 변호사 비용, 법원 수수료 등 모든 비용을 내야 합니다. 또한 법원은 가집행을 선고했어요. 이는 B씨가 상급법원에 항소하더라도 A씨가 먼저 돈을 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마무리. 이 사건을 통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은 계약서의 내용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계약할 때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 있어요. 특히 가게를 사고 팔 때는 시설 상태나 공과금, 정산 등을 명확하게 정해놓는 것이 나중에 분쟁을 막는 방법이에요. 오늘 설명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판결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